달리기 진짜 한번 해볼까? 아니야, 그 힘든 운동 뭐하러 해. 괜히 했다가 무릎 나가면. 결혼 진짜 해야 될까? 아니야, 인생의 족쇄를 만드는 거 아니야? 사업해야 돼, 말아야 돼. 타임 매거진에 따르면 인간은 하루에 수천 번의 크고 작은 결정의 순간을 맞는다고 해요. 뭐 먹지? 뭐 입지? 뭐 타고 가지? 뭐 이런 소소한 결정거리들이야 스치듯 지나가지만 결혼, 출산, 취업, 이직, 사업 같은 우리 인생을 바꿔놓을 만한 커다란 결정들이 눈앞에 나타나면 참 막막하죠. 결과를 알 수 없으니 불안하고 불안하니까 결정을 미룹니다. 예전에 인생극장이라는 프로가 있었어요. 어떤 선택의 기로에 놓인 한 남자가 각각의 선택을 했을 때 벌어지는 일들을 둘 다 보여주는데 재밌었던 게 어떤 선택을 하든 결과는 비슷하게 흘러간다는 거였어요. 선택에 따라서 벌어지는 사건은 다르지만 결국 해피엔딩이든 새드엔딩이든 결말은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그때는 에이 너무 드라마다 했는데 돌이켜보면 사람들이 공감을 하면서 봤던 이유는 저런 결정의 순간이 왔을 때 과연 나는 어떤 선택을 할까? 그걸 같이 고민하면서 주인공의 선택에 공감하기도 하고 같이 안타까워하기도 하면서 봤던 게 아닐까. 그 프로그램이 지난 지 벌써 삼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우리는 여전히 이런 선택의 순간들 사이에서 고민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 결심이 필요한 순간들이란 책을 읽고 불확실한 세상에서 조금 더 나은 선택을 하는 법에 대해서 생각해 볼 기회를 얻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공유드려요. 광고 아니고 제가 사서 읽은 책이에요. 저자는 첫 장부터 명쾌하게 정리해주고 시작합니다. 인생에서 우리가 중요하다고 여기고 고민하는 것들이 사실은 모두 답이 없는 문제라고 말이죠. 어느 쪽이 옳은 건지 틀린 건지 끝까지 살아보지 않고 어떻게 알 수 있냐는 말이에요. 인간극장처럼 내가 두 가지 인생을 다 살아볼 수 있다면 답을 알 수도 있겠지만 하나를 선택하는 순간 다른 하나의 결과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정답이 없다는 거죠. 제가 십 년 전 달리기를 시작하지 않았다면 지금 이런 삶이 펼쳐질지 어떻게 알았겠냐 이 말이에요. 그땐 그저 이런 걱정이나 했었죠. 달리면 무릎 나간다던데 진짜 괜찮을까? 우리는 매 순간 이런 결정들 때문에 고민이 깊어지는데 저자의 생각은 너무 명쾌합니다. 모두가 평생 정답을 찾아 살아가야 한다는 불안감 속에 살아가는데 일단 정답이라는 것 자체가 없다는 거죠. 제가 이 문장에 끌려서 책을 주문했거든요. 답이 없는 문제들은 정답이 있는 게 아니다. 그리고 그래도 괜찮다. 실은 정답이 없다는 건 그냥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눈부시게 아름다운 일이다.
정답이 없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더 아름답다는 거예요. 결말이 뻔한 영화를 보는 것만큼 지루한 게 없잖아요. 유명한 작가들은 종종 이렇게 말해요. 글을 쓴다는 건 내가 작품 속 주인공이 돼서 주요 장면 하나하나를 선택하는 과정인데 그렇게 가다 보면 나도 알 수 없는 방향으로 흐르기도 한다. 그런데 재밌는 건 그 지점에서 진짜 명장면이 나오기도 한다. 책에는 역사적으로 위대했던 사람들의 얘기가 나오는데 재밌는 건 아무리 똑똑해도 중대한 삶의 질문 앞에서는 우리랑 비슷했구나. 오히려 너무 똑똑해서 범하는 과오들이 있었구나 하는 걸 알게 됩니다. 예를 들면 찰스 다윈이 결혼이 자신의 인생에 끼칠 영향을 따져보기 위해서 비용 대비 혜택 분석 목록이란 걸 만들었다고 해요. 프란츠 카프카도 결혼 생활이 가져올 장단점에 대해서 꼼꼼하게 적었었고요. 천재들조차도 삶의 중요한 결정 앞에서는 우리와 똑같은 불안감을 느꼈고 너무 똑똑하다 보니까 그걸 체계화하려고, 즉 답을 찾으려고 그 똑똑한 두뇌를 풀가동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똑같이 답이 없다. 오히려 이렇게 머리를 쓰면 쓸수록 더 큰 오류가 생길 수 있다는 게, 우리가 열쇠를 잃어버리면 밝은 가로등 아래서 찾는 게 합리적 대응이라고 생각하지만 만약 열쇠가 가로등에서 좀 멀리 떨어진 곳에 떨어졌다면 우린 그 열쇠를 결코 찾지 못할 거라는 비유가 나와요. 내가 잘 알고 예측해낼 수 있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면 그 외에 수많은 선택지들을 결코 만날 수 없다는 거죠. 달리기 하는 게 맞아? 아니야? 이 고민을 거의 일 년 동안 해봤던 저로서는 적어도 제 삶에 있어서는 중대한 고민이었다고 생각해요. 뭐 이건 공감하기 어려운 분들도 있겠지만 다른 운동들은 사실 고민을 많이 안 하고 시작했어요. 자전거, 수영, 축구, 농구, 골프, 제가 한때 해봤던 것들인데 그냥 큰 고민 없이 해보는 거지 뭐 하고 했던 것들이에요. 그런데 왜 유독 달리기는 그렇게 오랫동안 고민을 했을까? 왜 정답이 있을 거라고만 생각했을까? 아, 내가 달리기를 문제로 봤었구나 라는 걸 이 책을 보면서 생각하게 됐어요. 다른 운동들처럼 그냥 즐기면 될 것을 달리기만큼은 뭔가 정답을 기대하고 시작했던 운동이구나. 결혼을 하면 많은 걸 포기해야 된다던데, 결혼 잘못하면 인생 망친다던데, 어떻게 해야 성공적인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정답을 알고 싶고 그러니까 더 신중해야지. 제가 이렇게 고민했던 거랑 비슷한 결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것들은 답이 있는 질문이 아니다. 이런 것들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아니라 경험하고 맛보고 음미해야 할 미스터리다. 세상 천지에는 당신이 자기만의 철학 안에서 꿈꾸는 것들, 살아가면서 저기쯤 있을 거라고 기대할 수 있는 것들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있다. 인생에는 내비게이션이 없다. 다만 당신이 만들어가는 하나의 공예품으로서의 당신 자신을 계속해서 다듬는 것은 가능하다. 제가 결혼 십육 년 차인데 되돌아보면 내 결혼 생활은 이래야지 저래야지 나름 똑똑한 척 계산을 다 해보고 했다고 생각하는데 정작 내가 정해둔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으니까 화가 나고 뭔가 잘못된 거 아닐까 전전긍긍했던 결혼 초기가 그랬어요. 그런데 십육 년이 지나서 보니까 힘든 일도 물론 많았지만 나름 행복한 가정이 되어 있어요. 달리기, 내 체력을 만들어내야 할 도구로만 봤을 때는 뭔가 노동처럼 느껴지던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십 년쯤 지나 보니까 뭐 나름 괜찮은 러너가 되어 있어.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요즘 느끼는 건 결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결정 이후에 맛보게 될 단맛, 쓴맛들, 그 또한 나의 긴 스토리 중 하나인 거니까 받아들이자. 그 과정 자체를 잘 지내보면 십 년, 이십 년쯤 후에는 괜찮은 결정이었네 할 수 있게 될 거라는 믿음 정도로 가자. 이런 마음이면 뭐든 충분하겠구나. 그래서 요즘은 어떤 결정을 할 때 그렇게까지 치열하게 고민하지 않으려고 해요. 뭐 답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해보지 뭐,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단 나으니까 쪽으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이외수 작가님이 이런 말을 했었어요. 누구나 한 번쯤은 시련을 당하는데 어떤 사람은 폐인이 되고 어떤 사람은 위대한 시인이 된다고. 자신의 결정에 대한 마음을 후회로 남기느냐, 그 또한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잘 넘기느냐, 그게 인생을 좌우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책에 대한 내용의 리뷰라기보다는 이 책을 통해 제가 생각할 거리들을 찾게 됐고 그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해피러너 올렸습니다.